A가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고요. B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일 때 이 A가 3b이고 A는 0이 아니래. 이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래. 이 A가 3b란다. 이 A가 3b를 만족한대요. 그럼 2A가 3b라는 걸 만족하는 x, y 값을 구하면 되겠네. A는 0이 아니다. 일단 요거 첫 번째 요게 나온 거니까 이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2A가 3b라 그랬으니까 2 곱하기 얼마야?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은 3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겠네.
네.
됐어요?
네.
이게 만족하는 똑같이 쓴 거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식, 그러니까 이것도 해석을 잘해야 해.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 y 값을 구하고자 하는 거야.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 y 값.
네.
요거를 만족시키는. 얘가 0이다라는 게 안 나왔잖아, 지금.
네.
얘가 0이야? 얘가 0이야? 그런 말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요 밑에 여기 옆에 나와 있는 이 A는 3B. 이거 뭐 B로 해석하면 A 대 B가 몇 대 몇 나오는지 알아?
3대 2.
3대 2야. 알겠지? 이거 자리 바꾸는 거죠, 숫자? 그래야 외항의 곱, 내항의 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A 대 B가 3대 2가 나오게 하는 X 값을 구하자 이거야. 그러면은 이 등식 요거 그대로 풀면 X 값 나올 수도 있잖아. 한번 보자 이거야. 이거 풀면 어떻게 돼? 이거 2x 제곱이지.
네.
이거 3x 제곱이죠. 넘어가면 x 제곱이지. 쫓아와요? 그 다음 플러스 10x죠. 마이너스 6x죠.
네.
많이 넘어가면 어떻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6x 나오겠죠. 플러스 10 마리오 넘어가면 마 16. 풀어줘? 바로 풀어줘?
아니요.
그 다음 마이너스 24지.
네.
플러스 12지.
네.
플러스 12 넘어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36 이렇게 나오겠죠. 얘 0이지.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x, y 값을 찾으면, 오케이?
네.
이거를 만족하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
얘 안 돼요? 될 것 같은데 나? 18하고 2?
어, 돼요, 돼요, 돼요.
이거 되잖아 이놈아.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이건 요령이야. 이거 많이 해봐야 알아. 알겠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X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8. 그 다음 x 플러스 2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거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2 또는 얼마? 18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여덟.
마지막 두 번째 조건. A 값은 뭐가 아니래요?
0이 아니다.
0이 아니라 그랬지. 그럼 얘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2, x 플러스 3.
3.
근데 얘가 0이 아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x는 뭐가 아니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아니어야 되고 x는 뭐가 아니어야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아니어야 되는 거지. 이거 마이너스 2 어떻게 돼?
야, 18.
얘 탈락인 거지. 그러니까 단 뭐만 남아? 18만 남는 거지.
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성찬아. 기계적으로 선생님 잠깐 봐봐. 그냥 기계적으로 얘 등식 세워놓고 x값 구하려고 하지 말고요. 해석을 좀 하세요. 해석을. 이 a는 3b다. A 대 b가 3대 2가 나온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어쨌든 이 등식을 a에다 2배하고 2배한 것이 b에다가 3배한 것과 같다 라는 등식 하나를 만족시키는 미지수 x의 값을 찾은 게 x가 마이너스 2 또는 얼마? 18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 중에서 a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 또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빠진다 이거야. 마이너스 2가 되면 a는 0 나와버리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얼마 나오는 거야?
18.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아니면 또 이렇게 해석해봐도 돼요. 3b를 넘어가 버리면 이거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뭐 나와? 이거 x에 대한 2차 방정식 나오겠지? 그 2차 방정식이 0. 이걸 만족시키는 x값 이렇게 해석해봐도 되고.
네.
알겠어요? 해석하면서 좀 하세요. 그냥 기계적으로 x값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음.
이해가?
네.
네.